별이와 공룡 친구들. 아주 오랜 전 별이는 지구에 놀러왔어요. 지구에는 공룡 친구들이 있었어요. 안녕, 나는 티라노야. 나는 브라키오사우루스야. 공룡들은 별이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별이와 공룡들은 초록 풀밭을 뛰어다니고 커다란 나무 아래에서 숨바꼭질도 했어요. 지구는 참 평화롭고 즐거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별이는 하늘에서 이상한 빛을 발견했어요. 저기 반짝이는 거 뭐지? 하늘에서 큰 돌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어요. 쾅! 운석이 땅에 떨어졌어요. 지구가 흔들리고 하늘은 점점 어두워졌어요. 풀도 시들고 나무도 말라갔어요. 공룡들은 먹을 것이 점점 없었어요. 별이야, 우리 어떡해? 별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하나둘씩 공룡 친구들이 별이에게 안녕, 잘 지내 하고 조용히 사라졌어요. 별이는 눈물을 흘렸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작은 새싹이 땅 위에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다른 작은 동물들도 모습을 보였어요. 지구는 다시 살아나고 있었어요. 별이는 하늘을 바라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공룡 친구들아, 고마워. 너희가 있었기에 지금의 지구가 있어.